합니다. 경주거리 900m 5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7번, 9번, 10번, 한복판으로 5번, 안쪽으로 1번이 초반 선두 다툼 벌여나갑니다. 2번도 따라붙습니다. 한복판 6번 사망오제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가고 있고 뒤쪽에서 1번 올레요정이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5번과 9번, 10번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6번 사망오제 약 2만 정도 앞섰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바깥쪽 5번 광해불로 치고 나오고 있고 10번 녹색공원도 가세하면서 6번, 5번, 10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1번 올레요정이 4위로 뒤쪽 9번, 7번, 2번이 지그룹 그 밑쪽에서 8번, 3번, 4번 따라붙습니다. 6번 사망오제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4코너 이후 결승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바깥쪽으로는 5번 광해불 따라붙고 있고 안쪽 1번 올레요정이 이제 선두가 거리 좁히기 시작하고 2번 당대누리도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선두 6번 사망오제가 계속해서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5번 광해불로 1번 올레요정 치고 나오고 있고 2번도 따라붙습니다. 뒤쪽에서는 외곽 쪽으로 7번과 9번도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6번 사망오제가 계속해서 앞섭니다. 1번 올레요정, 2번 당대누리 역주도 보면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뒤쪽 5번과 3번, 바깥쪽 8번도 6번은 여기 있습니다. 2위 3, 1번 올레요정이 2위까지, 안쪽 2번 당대누리가 3위로 그 뒤쪽에서는 3번이 안쪽을 파고듭니다. 6번 선두 1번 2위까지 2번 3번 8번까지 3, 4, 2, 3, 6번 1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900m 5경주였습니다. 6번 사망오제가